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좀 해볼게요. 암호해독 미션입니다. 자, 지금부터 비전 미션 장소로 이동할 겁니다. 장소로 이동할 거예요. 지금 따라오셔야 됩니다. 5번으로 갈 겁니다. 알겠죠? 5번. 바로 여기가 암호해독 방이 되겠습니다.
자, 요 두 가지를 푸셔야지만 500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이 바로 한글 암호인데 여기 보면 이게 보기예요, 보기. 자, 요게 문제입니다. 요걸 풀면 하나의 한글 문장이 하나 나와요. 자, 요게 영어 보기고요. 여기는 빨간색 숫자가 막 있는데 요게 바로 암호입니다. 자, 요걸 풀어야지만 영어의 문장이 나옵니다. 상의할 수 있는 공간은 어디냐면 좌우측에 보시면 1조는 1번 소파 보이시죠? 네, 그쪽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그러면 비밀 유지가 됩니다. 우리끼리만 소통이 돼요. 우리끼리만. 2조는 2조 쪽으로 이동하십시오. 네, 우리끼리만 소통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미션을 위해서 우리가 비상구를 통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면 아까 그 테이블 위치로 딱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테이블 쪽으로 이동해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상구로 나가주세요. 네, 좋습니다. 바로 짠! 나타났습니다. 그쵸?
전문가 미션은요, 몸으로 말해요 과정입니다. 500점을 걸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몸으로 말해요 스테이지로 출발할 건데 아까 우리 5번 옆에 있는 6번 있죠? 네, 6번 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좌우측으로 해서 네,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화면 보고 왼쪽이 1팀 모이시고요. 오른쪽이 2팀 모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준비 시작! 스탑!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네. 1차가 미션 확인! 바로 서바이벌 OX 퀴즈가 되겠습니다. 500점을 걸고 진행이 됩니다. 자, OX 퀴즈 장소로 이동할 건데요. 번호 7번으로 이동을 좀 할 겁니다. 네, 자, 다 들어오셨죠? 오케이. 자, 그러면 네, OX 퀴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자, 고등어는 흰살 생선 중에 하나다. 맞으면 O, 틀리면 X가 되겠습니다. O냐 X냐 본인의 선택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일심동체 과정입니다. 한 문제당 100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심동체 과정의 필드는요, 3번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이 공간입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네, 일심동체 과정을 좀 진행할 건데요. 네.
자, 지금부터 연습 문제 한번 해볼게요. 연습 문제. 네, 잘 보세요. 네. 짠. 호랑이 동작이 나왔습니다. 호랑이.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호랑이입니다. 하나, 둘, 셋.
Sound of Movie입니다. 한 문제당 100점을 드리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영화관으로 네, 출발을 좀 할 겁니다. 네, 영화관은 9번이에요, 여러분. 9번입니다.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귀 쫑긋 세우시고요. 잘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화 대사 들려드립니다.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소통 미션은 인물 찾기입니다. 여러분, 바로 8번으로 이동할 겁니다. 8번으로 출발할게요. 정원에서 인물 찾기를 좀 진행을 좀 해볼게요. 첫 번째 힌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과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문제 힌트 드립니다. 팀플레이 미션은 바로 문행 미션이 되겠습니다. 한 문제당 200점을 걸린 문제.
자, 요거는요, 대표자를 한 분씩 올려 무대 위로 올라와서 할 건데 잠시 후에 그 공간에 가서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과정에 문장을 완성해서 먼저 행동하면 승리하는 과정입니다. 총 800점이 걸려있는 문제 1번으로 출발합니다. 네, 이제 이 공간에서 여러분께서 네, 문행 미션을 좀 할 겁니다. 야, 행동이기 때문에 약간 액션각을 통해서 빨리 문장을 조합해서 뭔가 하나라는 지형이 있습니다. 그곳을 먼저 행동하는 팀이 200점을 받아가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 여기서 나옵니다. 잘 보세요. 문제 드립니다.
종이 찢기 과정입니다. 종이를 찢어서 뭔가 하는 건데 500점을 걸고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종이 찢기 과정 2번 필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네, 종이 찍기 필드가 되겠습니다. 확성기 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확성기 쪽으로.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 시작. 자, 여러분 음악 개파였습니다. 요거 전주만 퀴즈입니다. 전주만 퀴즈. 1초의 음악을 듣고요. 이 음악의 제목을 빠르게 채팅창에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문제 드립니다. 이겁니다. 이 문제의 제목은 뭘까요?